안녕하세요. 처음 소개할 제품은 설치가 간편한 비데입니다. 삼천 개 이상 판매와 육백 개 이상의 후기를 자랑하는 인기 제품인데요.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어 설치 과정에서 어려움 없이 진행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혔습니다. 황동 T자형 어댑터와 튼튼한 냉수 호스로 내구성도 뛰어나죠. 또한 후면 세척과 여성 세척 두 가지 모드를 제공하며 강한 수압과 부드러운 세척을 상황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수압 조절도 쉬워서 개개인의 취향에 맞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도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있어요. 이 비데의 또 다른 특징은 노즐 보호 설계입니다. 오목한 디자인 덕분에 노즐이 손상될 걱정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일부 사용자는 패키징에 대해 아쉬움을 표했지만 성능과 품질 면에서는 높은 만족도를 보였습니다. 비싼 비데 못지않다 재구매했다는 후기가 그 신뢰성을 뒷받침하죠. 가성비와 성능을 동시에 누리고 싶은 분들께 이 비데를 추천드립니다. 무거운 가구나 가전제품을 손쉽게 옮길 수 있도록 도와주는 가구리프터 이동롤러 세트입니다. 가구 옮기다 허리 다쳐본 분들 꼭 주목하세요. 이 롤러 세트는 한 세트로 최대 삼백 킬로그램까지 지탱할 수 있어요. 각 바퀴는 팔십 킬로그램의 하중을 버티며 내구성 좋은 에이비에스 플라스틱과 철재질로 만들어져 무거운 소파나 냉장고도 거뜬히 움직일 수 있죠. 덕분에 세탁기, 책장, 피아노까지도 쉽게 옮길 수 있어요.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non-slip 패드 덕분에 이동도 훨씬 부드럽고 바퀴가 미끄러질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핸들 덕분에 그립감도 좋아서 힘들이지 않고 사용할 수 있어요. 특히 가구 아래에 이 롤러를 넣고 리프터를 이용해 가볍게 들어 올리며 이동 준비 끝! 무거운 가구를 옮길 때 필요한 번거로움을 확 줄여주는 똑똑한 아이템입니다. 집안 대청소나 가구 배치 바꿀 때 정말 유용하겠죠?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이 제품은 열로부터 손을 보호하는 다용도 열절연 슬리브입니다. 고품질의 내열고무 소재로 최대 이백오십 도까지 견딜 수 있어 요리 중 손잡이를 잡을 때 발생할 수 있는 화상을 방지해줍니다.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 뜨거운 팬을 안정적으로 들 수 있게 도와주며 특히 무쇠팬이나 철팬과 같은 고온조리기구에 적합합니다. 신축성이 뛰어나며 일 점 오에서 삼 점 칠 센티미터까지 다양한 손잡이 크기에 맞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은 팬 손잡이의 보호에 만족하며 제품의 내구성과 빠른 배송을 높이 평가했어요. 다만 실제로 사용하면서 크기 선택에 주의가 필요하다는 피드백도 있으니 구매 전 팬 손잡이 크기를 꼭 확인하세요. 요리의 안전과 편리함을 더해줄 이 슬리브 다양한 크기로 만나보세요. 이 제품은 소형 휴대용 재봉틀로 언제 어디서나 빠르고 간편하게 재봉을 할 수 있어요. 캠핑이나 가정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옷, 커튼, 애완동물 옷, 장난감까지 다양한 패브릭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최대 두께 일 점 팔 밀리미터까지 바느질이 가능해서 청바지 같은 두꺼운 원단에도 도전할 수 있어요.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지만 성능은 정말 알차요. 분당 삼백오십 회 작동하는 빠른 재봉 속도로 시간과 노력을 크게 절약해줍니다. 특히 손으로 조작할 수 있는 수동 피드 메커니즘 덕분에 섬세한 작업도 문제없어요. 그리고 전원은 에이에이 배터리 네 개나 디씨 육 볼트 어댑터로 작동할 수 있어서 편리하죠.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조작법이 간단하고 전문적인 작업에도 충분히 활용 가능한 이 휴대용 재봉틀, 집에 하나쯤 있으면 정말 든든하겠죠? 재봉 작업을 더 간편하고 효율적으로 하고 싶다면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무거운 병뚜껑을 열 때 손의 힘이 부족해 불편하셨던 분들께 추천하는 자동병따개입니다. 이 병따개는 단순히 버튼 하나만 누르면 자동으로 병뚜껑을 쉽게 열어줘서 힘들일 필요 없이 누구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법도 정말 간단해요. 병 위에 자동병따개를 올리고 버튼을 누르면 기계가 스스로 병뚜껑을 돌려서 열어줍니다. 뚜껑이 열리면 그냥 들어 올리기만 하면 끝. 내부의 강력한 턱과 회전장치 덕분에 단단하게 닫힌 병도 쉽게 열어낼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가벼운 에이비에스 소재로 제작되어 있어 무게는 약 삼백삼십오 그램밖에 되지 않아요. 손목의 부담을 줄이고 배터리 두 개만으로 작동해서 사용하기도 편리하죠. 자주 병을 열어야 하는 집이나 힘이 부족한 어르신들에게 특히 유용합니다. 이제 어렵게 힘줄 필요 없이 편리하게 병뚜껑을 열어보세요. 이 제품은 스냅 단추 키트입니다. 이 키트만 있으면 다양한 옷이나 가방, 아기 옷까지 손쉽게 스냅을 부착할 수 있어 디아이와이 애호가나 수선이 필요한 분들에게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 스테인리스로 만들어져 녹에 강하고 튼튼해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죠. 플라스틱 손잡이로 된 핸드 플라이어는 가벼우면서도 그립감이 좋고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어요. 복잡한 작업 없이도 빠르고 간편하게 스냅을 고정할 수 있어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패키지에는 쉰 개의 스냅 버튼과 보관 상자까지 포함되어 있어 여러 프로젝트에 충분히 활용 가능하답니다. 후기들을 보면 처음 사용은 조금 익숙하지 않았지만 금방 손에 익었다, 부품이 잘 맞아 다양한 의류에 사용하기 좋다는 반응이 많았어요. 또 가성비 좋고 기능도 충실하다는 의견도 자주 볼 수 있었죠. 합리적인 가격에 디아이와이 작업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줄 스냅 단추 키트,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이 제품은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는 와이파이 미니 카메라입니다. 크기는 작지만 기능은 알찬 제품인데요. 초소형 십육 밀리미터 렌즈와 유연한 금속 호스로 원하는 각도로 조절할 수 있어 설치가 매우 간편해요. 집안에서 아이나 반려동물 혹은 중요한 물건을 지켜보고 싶을 때 정말 유용합니다. 이 카메라는 이 점 사 기가헤르츠 와이파이만 지원해서 설치 후 스마트폰 앱을 통해 언제 어디서든 실시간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움직임을 감지하면 앱으로 자동 알림을 보내줘서 보안에도 강력해요. 사람의 움직임을 더 정확하게 인식하는 에이아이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저장 공간도 넉넉한데요. 팔 기가부터 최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까지 메모리 카드를 지원해 장시간 녹화가 가능합니다. 영상은 천팔십 피의 선명한 화질로 녹화되며 중요한 순간을 놓치지 않고 기록할 수 있죠. 작지만 강력한 이 미니 카메라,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이 미니밥솥은 일 리터 용량으로 한 끼 식사에 딱 맞는 양을 조리할 수 있습니다. 밥뿐만 아니라 찜 요리도 가능해 위층에서는 찜 요리를, 아래층에서는 밥을 동시에 할 수 있는 편리함이 특징입니다. 식품 등급 피피 소재로 제작되어 가열 시 유해물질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방수 처리가 되어 있어 세척도 간편합니다. 작고 가벼운 영 점 구 킬로그램 무게로 캠핑 애호가들에게 인기가 많아요. 사용법도 간단해 한 번의 버튼 조작만으로 밥과 찜 요리를 동시에 할 수 있어요. 다만 내솥이 분리되지 않아 세척 시 주의가 필요하며 전력이 낮은 환경에서는 물이 끓는데 시간이 더 걸릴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언제 어디서나 따뜻한 집밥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은 싱크대, 욕실, 배수구와 같은 막힌 배관을 청소하는 데 유용한 도구입니다. 사용법도 간단해서 손잡이를 누르면 자동으로 복원되는 구조로 파이프 깊숙이 삽입해 머리카락이나 작은 찌꺼기를 쉽게 잡아 올릴 수 있습니다. 구십 백육십 센티미터 길이 옵션으로 다양한 깊이의 파이프에 활용할 수 있어요. 튼튼한 스테인리스의 내구성 있는 플라스틱 재질로 제작되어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 배관 문제를 간편하게 해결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이 커버는 옷을 다릴 때 발생할 수 있는 고온으로 인한 옷 손상을 효과적으로 방지해주는 다리미 보호 커버입니다. 피티에프이 소재로 제작되어 다리미의 열을 균일하게 분산시켜 옷이 타거나 눌어붙는 문제를 줄여줍니다. 다양한 크기와 모양의 가정용 다리미에 잘 맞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산업용 다리미에는 적합하지 않지만 대부분의 가정용 다리미와 호환됩니다. 또한 다리미 바닥에 먼지나 오물이 쉽게 묻지 않도록 특수 방호 처리가 되어 있어 청소가 간편합니다. 설치도 간단해 한번 장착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 옷 손상을 걱정 없이 부드럽게 다림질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다리미 보호 커버 추천합니다. 어린이용 지능형 에이아이 페인팅 로봇을 소개합니다. 이 로봇은 아이들이 그림을 통해 창의력과 상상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사용법도 간단해서 카드를 슬롯에 넣고 로봇이 그림을 그리는 단계를 따라하며 쉽게 배울 수 있어요. 로봇의 유연한 팔은 실제로 그림을 그리는 듯한 느낌을 주는데요. 또한 지능형 에이아이 기술 덕분에 아이들은 쓰기와 그리기 같은 기본적인 기술을 재미있게 학습할 수 있어요. 이 로봇은 조기교육과 인지발달에 큰 도움이 되며 집중력과 논리적 사고를 기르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핑크와 녹색의 두 가지 색상으로 제공되며 안전한 소재로 제작되어 부모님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들에게 딱 맞는 선물, 지금 만나보세요. 이 제품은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곡선 청소 브러쉬입니다. 이 브러쉬는 곡면에 잘 맞는 양면 곡선 설계로 손이 닿기 어려운 모서리와 굴곡진 부분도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어요. 브러쉬의 핸들은 여러 개 조인트로 연결되어 있어 유연하게 움직이며 다양한 형태의 표면에 쉽게 밀착됩니다. 강한 오염 제거력을 자랑하는 두꺼운 강모는 먼지와 오염물을 확실하게 제거해주며 기기 표면에 긁힘이 생기지 않도록 부드럽게 작동합니다. 청소가 끝난 후에는 브러쉬의 행잉홀을 이용해 간편하게 걸어두고 물기를 말려 보관할 수 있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단단한 강모와 다중 세그먼트 조인트 덕분에 손쉬운 청소는 물론 긴 수명까지 기대할 수 있는 곡선 청소 브러쉬. 집안 곳곳을 깨끗하게 관리하고 싶다면 이 제품을 주목해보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